KB손해보험은 황경민부터 한국민, 비예나, 홍상혁, 김홍정, 황승빈, 리베로 정민수 선수고요. 대한항공은 한 선수 세터부터 정지석, 김민재, 임동혁, 곽승석, 김규민, 리베로 정성민 선수입니다. 1세트 출발! 다이렉트 킬! 한 선수의 서브와 정지석의 다이렉트 킬로 오늘 경기를 출발하는 대한항공입니다. 오은렬 잘 받았습니다. 푸시로 커버가 됐어요. 강타!
첫 번째 이 플레이에서는 어택 커버가 잘 됐고요.
예.
자, 다시 이제 임동혁 선수에게 올라왔는데 블로킹과 블로킹 사이 잘 봤죠.
리시브 잘 됐어요. 중앙 속공! 못해서 출발이 늦었지만 최근 공격과 블로킹감이 굉장히 좋잖아요.
그렇죠.
황경민의 리시브, 백토스, 비예나! 자, 커버 됐어요. 일단 연타로 길게 넘깁니다. 정지석이 재빨리 붙입니다. 한 선수 백토스로 임동혁, 정민수의 디그, 비예나 강타 블로킹!
아, 블로킹이에요.
김규민의 블로킹!
고 라이트 쪽으로 빠르게 붙었고요.
예.
아, 비예나 선수의 대각 공격을 제대로 막았네요.
자, 아마 오늘 대한항공 곽승석 받고 임동혁.
경기 전에 만났던 임동혁 선수는 오늘 내가 뛸 수 있는 데까지 뛰겠다고 했거든요.
예.
사실 지금 발등에
오은렬 붙여넣고 중앙 백어택.
경기 초반에는 임동혁 선수를 적극 활용했고요.
예.
자, 임동혁 선수가 후위로 나가고 나서는
승빈입니다. 속공으로 갑니다.
이속공 중앙에 이제 미들브로커가 쫓아가,
강하게 때립니다. 곽승석 버텼고 속공으로 갑니다. 수비됐어요. 오은렬 한 선수 다시 중앙.
거기에 한 선수 세타는 토스하기 전에 이미 KB손해보험의
한 선수 좌우를 살폈고 임동혁으로 갑니다. 크게 쳐내면서 블록아웃 득점.
타점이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블로킹이 높이가 있어도 맞고 튈 수 있거든요.
예. 오은렬 한 선수 중앙으로 갑니다. 규민 선수와의 합이 조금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리시브가 받쳐주.
황승빈 중앙 막혀요.
아, 이렇게 했어요.
김규민 두 개째.
이렇게.
세 경기 보다 보면 KB손해보험의 중앙이 너무나 안 풀리거든요.
그렇습니다. 또 지금처럼
정지석 한 선수 반대편 블록아웃.
1대1에서 자신 있게 때려주고요.
예.
15대 13이 됐습니다. 임동혁의 득점. 오은렬 중앙으로 수비가 됩니다. 동점 찬스. 비예나에게 멀어요. 막힙니다.
그 상황이라면 차라리 비예나 선수에게 높이 주면서 개인적인 어떤 기량으로 이걸 헤쳐나가야 되거든요.
예.
자, 너무 급했어요.
정지석 넘어지면서 리시브. 임동혁 깨끗하게 꽂힙니다.
낮고 빠른 킥 토스. 근데 이것을 또 임동혁 선수는 블로킹 위에서 처리한단 말이죠. 아, 좋은 공격이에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지금 대한항공은 아포짓 포지션에서 뭔가 좀 해결이. 오은렬 붙여놓고 한 선수 중앙 백어택.
선수가 있는데 지금 사실 고민은 저 왼쪽을 줄 수 없다는 것. 자, 그러면서 이제 중앙의 정지석 선수의 활용도가 높아진단 말이에요.
오은렬이 받았고 백어택 성공입니다. 이 60%를 훌쩍 넘기면서 지금 계속해서 비예나와의 승부를 대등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지석 길어요. 길게 밀었습니다.
자,
네.
처음에 손에 맞는 지점부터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
판독 결과 오버넷이 아닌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한 선수 중앙을 선택합니다. 공격을 잘하는 선수들이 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자, 김민재 선수도 빨리 때리는 것보단
대한항공 1세트 어렵지만 세트를 챙겼습니다. 정지석이 받고 시간차.
보이지 않았는데요. 자, 지금 한 선수 세터 저 왼쪽에 퀵 오픈 오늘 처음 쓰네요.
예. 네트 맞고 들어올리는 정지석. 중앙 백어택 과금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직선 직전에 정지석 선수를 이용한 레프트 쪽의 퀵 오픈.
황승빈 퀵 오픈. 자, 살리는 곽승석. 한 선수 백토스 임동혁 가볍게 때립니다. 이게 강타를 때리는 선수인데, 자, 지금 순간은 마지막에 좀 힘을 뺐어요.
그렇죠. 타이밍에서 그렇죠.
좀 더 해야 되는 KB입니다. 다시 오른쪽. 이번엔 강타로 꽂아 넣었습니다.
저의 장점이 공이 좀 짧아도 이거를 직선을 만들어서 때릴 수 있다라는 특징이거든요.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사이드 블로킹들이 굉장히 잡기가 쉽지 않아요.
넘어지면서 리시브. 강타로 껐습니다.
를 가지고 있으면서 각도를 이 어깨로 만들어낸단 말이에요.
예.
한 선수 쾌가판 곽승석. 2세트는 중앙을 엮어서 측면을 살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경쾌한
곽승석 강하게 때립니다. 정민수 잘 받았고 중앙 속공 호흡이 맞지 않았습니다. 푸시로 달려드는 정민수. 정지석 받고 한 선수 다시 정지석.
그러면서 낮고 빠른 C킥이 계속해서 정지석 선수와 지금 곽승석 선수 손에서 득점이 나오거든요.
예. 곽승석의 리시브. 중앙 백어택 커버를 하는 김규민. 정지석 솟구쳐 올랐습니다. 한경민 하이볼 스파이크 떨어집니다.
자, 아쉬운 거죠. 물론 이제 대한항공의 블로킹이 좋았지만 자, 지금 충분히 어택 커버를 할 수 있었거든요.
예.
공격을 때리는 선수
호흡이 안 맞아요. 한 선수 정지석.
는 완전히 왼쪽에서 공격의 리듬을 잡고 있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KB손해보험의 블록진들, 수비진들 다
황승빈 속공으로 반응을 했고요. 중앙 백어택 이번엔 수비로 맞습니다. 네트에 붙어오는 볼인데요. 수비됐어요. 비예나 카운터 뒤쪽에서 곽승석 붙였고 한 선수 백토스 안쪽에 떨어집니다.
자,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보나요?
야, 이 긴 랠리 끝에 임동혁이 잘 깎아 때리면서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메가랠리 끝에 득점을 만들고 있는 대한항공. KB손해보험이 살려놓고 스파이크 블로킹!
자, 블로킹이에요.
단독 블로킹의 임동혁! 아, 코스를 정확하게
넣어주고 있어요.
윤서진의 리시브 스파이크! 곽승석 붙여놓고 했습니다.
자, 거기다가 리시브가 정확하지 않았어요. 이게 이제 좀 네트에서 떨어졌는데 이걸 과감하게 속공으로 연결한다는 거죠.
예. 신성원 정성민의 디그 붙어오는데요. 리바운드 플레이를 합니다. 곽승석이 받아주고 언더토스로 다시 길게 밀어요. 정민수 받고 살렸습니다. 윤서진의 스파이크 막힙니다.
블로킹이에요. 블로킹이에요.
김민재 블로킹.
양팀 다 찬스가 오긴 오는데 KB손해보험은 공격수에게 가는 공이 때리기가 어렵.
강서브 에이스를 만듭니다.
자, 에이스예요. 에이스입니다. 이제 윤서진 선수도 지금 이 프로에 와서 이런 강서브를 또 처음 받아볼 거예요.
예.
자, 그렇다고
한 선수 퀵 오픈.
이번 세트는 곽승석 선수와 이 정지석 선수 저 왼쪽 라인에서 공격이 살아나고 있어요.
대한항공이 1세트에 이어서 2세트도 가져왔습니다. 2세트는 25대 13. 싱글토스 임동혁 성공입니다. 한 선수 퀵 오픈 수비됐어요. 황경민 강타, 다시 한번 스파이크, 김규민의 블로킹.
자, 김규민 선수 자리를 정확하게 지켜줬던 거 좋았어요.
자, 여기서 한번 살렸는데
이것도 이제 2단 연결은 괜찮았는데 타점을 잡지 못했죠.
예, 오늘 블로킹 3개째 김규민. 선수들이 겹쳤어요. 한 선수 백토스 길게 임동혁 솟구쳐 올랐습니다. 오은렬 받고 방향을 바꿔서 김규민에게 열렸어요.
어떻게 보면 한 선수 세터가 만들어낸 거죠.
완전히 속았고
그렇습니다.
한 선수 중앙 속공
김민재 선수의 속공은 원체 타점을 활용해서 또 짧은 곳이 아닌
넘어지면서 곽승석이 받습니다. 스파이크 임동혁.
빠른 저 퀵오픈 타점이 잡히고 있고 아직까지도 파워도 실리고 있거든요.
아직까지 대한항공 선수들 가운데 공격 잘 맞춰 올라갑니다. 퀵 오픈 다시 수비가 돼요. 비예나 황경민이 받습니다. 황승빈 다시 한번 비예나 백어택, 다시 황경민의 커버. 리오홍민 연타 공격 곽승석이 받고 강타로 살렸어요. 정지석 한 선수 입에 어디로 임동혁 찍어 누릅니다.
직전 어떤 공격에서는 막혔는데 다시 낮고 빠르게, 자, 임동혁 선수도 손목의 힘으로 각도를 만들어내고 있고요.
13대 8. 한 선수 곽승석 성공입니다.
얼마 없었거든요 지금.
예,
자, 이 과정 손목을 향해서 손목을 가지고 빠르게 때려주는 저 기술력,
한 선수가 많이 움직여요. 백토스 블록아웃 득점.
참 이동 범위가 넓고요.
지금 끝에서 끝이었어요.
그렇죠. 코트를 넓게 쓰면서 어떻게 해서든 임동혁 선수를
강한 서브. 자, 리시버 흔들렸어요. 공격하지 못합니다. 달려 나오는 정성민. 한 선수 셋업 속공입니다.
이제 대한항공은 득점을 올릴 때 쉽게 쉽게 갈 수 있다는 거.
곽승석이 받고 김민재. 모두 70% 이상의 공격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빠르죠.
서브 득점 한 선수.
자, 서브 득점이에요. 있는데요.
이제 간격을 석점 차로 좁힙니다.
이제 가시권에 들어왔어요.
자세를 낮춰 올립니다. 스파이크! 자, 살렸고 정지석 푸시. 정민수의 2단 연결 비예나를 향합니다. 연타 받았습니다. 동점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곽승석이 올립니다. 정지석 스파이크. 자, 이번에 한 선수 셋업 어디로? 임동혁 강타 안쪽에 떨어집니다.
자, 들어왔어요. 코트 가장 득점으로 가져오네요.
연속 5득점으로 이 경기의 균형을 맞추는 대한항공.
자, 확실히 강팀은 딱 승부처에 오면은 강해지거든요. 한 자리에서 5점을 가져오네요.
오은렬 한 선수 중앙 석공의 김민재.
선수는 철저하게 한 선수 세타와의 거리를 둔 저 비키
리시버가 튀었어요. 자, 공격 못합니다. 이제 역전의 기회가 찾아온 대한항공입니다. 정지석이 받고 한 선수가 좌우를 살핍니다. 임동혁 선택! 역전을 만듭니다.
임동혁을 찾고 있어요.
예.
자, 여기서 1대1이 되니까 직선과 대각 나눠서 치고 있고요. 치고 있네요.
비예나 쪽으로 가는데 리시버 쳐요.
자, 흔들려요.
밀어넣기 곽승석.
흔들립니다. 자, 지금 이제 비예나 선수에게 리시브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렸고요.
그러니까 이수황 선수가 들어와서 서브 공략을 잘. 임동혁 블록아웃 득점.
황경민 선수가 두 번의 블로킹을 했지만 지금 높이 싸움에서 확실히 임동혁 선수가
정지석 뛰어넣고 반대편에 곽승석 커버가 됐어요. 다이렉트
자, 나갔죠?
블록아웃인가요?
공격을 했고요.
예.
아, 이게 엔드라인을 벗어나네요.
반대편으로 황경민 블로킹!
아, 블로킹이에요.
경기 종료! 세트스코어 3대0. 대한항공이 가장 먼저 승점 70점을 돌파하면서 정규리그 우승에 대한 희망을 살려놓습니다. 제공력이 있다 보니까 상대 블로커죠.
블로킹 라인은 나쁘지 않은 KB고요. 아, 지금 이제 비디오 판독을 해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터치하는 과정, 첫 터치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죠.
KB손해보험팀에서 오버넷에 대한
뒤쪽의 수비 공간을 역으로 노렸거든요.
예. 지금 1세트 대한항공의 범실이 벌써 8개째입니다.
그만.
여기서 벗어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공격 하나 24. 결과적으로 두 팀 모두 이제 범실을 좀 줄여야 하는 일단 2세트의 과제를 좀 안게 됐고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제 대한항공의 1세트의 어떠한 토스 분포는 중앙의 한선수 선수가 적극적으로 사용하면서 결정적인 순간에 또 득점이 필요한 순간에는 임동혁 선수로 간단 말이에요.
예.
자, 지금 물론 네트에서 붙었는데요.
11대 7.
무너지면 안 되지.
한긴 쪽 임동혁의 타점이 살아나면서 결정적인 순간 또 득점이 필요한 순간
블록아웃이 선언됩니다.
두 번째 과감한.
자, 이제 오늘 경기 한 선수가 빠지고 무라드가 원포인트 블로커로 투입되고 있는 대한항공입니다. 매치 포인트에서 서브는 곽승석.